네, 이어서 갑니다. 화타TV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눌림목 뒷자리 간다고 표시하고, 원래는 눌림목 뒷자리를 이렇게 해서 간다고 표시하고 요런 자리 여기서 사서 이렇게 올라갈 때 팔읍시다 뭐 이런 거였는데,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 생기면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올리고 나서 자리를 잡고 출발한다고 신호를 준, 1차적인 신호를 준 친구들을 골라왔어요. 그래서 자리도 더 빠를 수도 있고, 맵스도 뭐 이런 타이밍이었죠. 맵스도 한참 올려서 이렇게 며칠 쉬고 있다가 살짝 올리고 상, 상, 상 뭐 이렇게 갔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랑 똑같은 친구들, 뒷자리의 친구들, 그러니까 이렇게 U자를 그리는, 예, 존경함 없는 단테님이 말하는 밥그릇, 예, 아니면 영어 U, 이런 U자를 그리는 모습 속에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가진 친구들, 그러니까 상승한다고 표시를 한 선이 한 40개 정도 있는데, 상승한다고 표시를 한 친구들의 그 뒷자리 상승 초입 시작 부분, 그 부분들을 골라온 거예요. 한일시멘트도 간다고 표시를 몇 번을 했는데 안 가고 이제 다시 출발한다고 처음 신호를 줬죠. 그러니까 얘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이엠아이도 간다고 표시를 몇 번을 하고 안 갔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7% 정도. 동양도 마찬가지로 간다고 표시를 몇 번을 했는데 여기서 안 갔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막 올라갔어야 되는데 안 가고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여기서 출발을 하죠. 되는 친구 자리, 이 자리죠. 그리고 나무기술도 간다고 했는데 원래는 여기서 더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고, 만약에 이봉이 이봉이라고 치면, 예, 이봉보다 이렇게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줬어야 되는데 보여주지 않고 쉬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횡보를 한 후에 상승한다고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네, SBS 미디어 홀딩스는 앞에 종목이랑 거의 똑같은데요. 얘도 간다고 표시를 해놓고 사람을 죽였어요. 이게 도대체 몇 프로니? 거의 22%를 빼고 기간 횡보하고 다시 출발 신호 주고, 여기서 기간 횡보를 할지 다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목표는 20%까지라는 거. 네, 다시 상승세를 힘있게 주고 있다는 거. 다스코도 마찬가지죠. 다스코도 간다고 표시를 했지만 안 가고 쉬고 다시 출발. 여기서 이런 봉이 쭉쭉쭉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고 여기서 다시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KTCS고요.
얼마 전에 KTIS를 골랐는데 얘가 이쁘죠. 어디 테마에 엮인 친구인데 얘도 이쁜 친구입니다. 바이오니아고요. 역시나 간다고 표시를 하고 쉬고, 이게 몇 프로야 도대체? 여기서 물렸으면 26%인데 여기서 출발을 한다고 다시 신호를 줬습니다. 그래서 한 27% 정도 수익 구간을 기대해도 됩니다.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많이 뺐을걸요? 그쵸? 많이 뺐죠? 많이 올렸다가 많이 뺀 자리예요. 많이 올렸다가 많이 빼고 다시 또 간다고 해놓고 또 빼고 다시 또 이제 출발 살짝이라도 작은 상승을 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최소한 반토막 정도만 먹어도 한 이 몇 프로지? 11% 정도. 그러니까 빨리 먹고 튀어도 괜찮은 자리인 거죠. 네. 굳이 뭐 미리 들어가서 시간에 죽을 필요도 없고, 네, 빨리빨리 익절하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화타TV였습니다.